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들 안녕! 세 자릿수 연산 에그쌤이에요. 이번 시간은 에그쌤과 덧셈과 뺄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힘차게 시작해볼까요? 81쪽 6번 문제입니다. 6번. 어떤 수를 구해보세요. 어떤 수에 178을 더했더니 700이 되었어요. 자, 에그 친구들, 이제는 어떤 수를 어떻게 약속해야 할지 알겠지요? 네, 네모라고 약속하고 같이 풀어보아요. 네모 더하기 178은 700이군요. 700 빼기 178은 522. 따라서 네모는 522입니다. 2번 어떤 수에서 237을 뺐더니 586이 되었어요. 네모 빼기 237은 586입니다. 586 더하기 237은 네, 823과 같습니다. 따라서 네모는 823입니다. 3번 543에 어떤 수를 더했더니 812가 되었어요. 543 더하기 네모는 812. 812 빼기 543은 네, 269입니다. 따라서 네모는 269입니다. 4번 623에서 어떤 수를 뺐더니 148이 되었어요. 623 빼기 네모는 148과 같습니다. 623 빼기 148은 475. 따라서 네모는 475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떤 문제와 만날지 너무 궁금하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